새로 부임한 김 팀장은 규정과 절차를 중요시하며 일을 하는 소위 에프엠대로 일하는 팀장이었다. 반면 부하 직원들은 다소 느슨하게 업무했었다. 외근을 나가 용무를 마치고서 늦게 복귀하는 직원도 있었고 보고해야만 하는 문서를 이미 누락한 직원도 있었다. 김 팀장은 규칙대로 해결하려고 했고 부하 직원들과 잦은 마찰을 빚었다. 부하 직원들은 김 팀장을 직장 내 괴롭힘으로 여러 번 신고했지만 회사는 객관적 조사를 통해 신고를 모두 기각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하 직원들은 신고를 반복했고 결국 회사는 김 팀장이 직장 내 괴롭힘 가했다고 하여 경징계를 내렸다.
견책. 견책을 주는 의미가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말로 뭐 가벼워서, 경고성이어서. 근데 뭐 이런 건 단편 이해는 가는데, 사실상 이게 법적 분쟁에서 진짜 목적은 회사가 지지 않겠다는 뭐랄까요, 의욕? 좀 이거에 가까운, 또는 좀 안정적으로 좀 운영하자 라는, 징계를 운영하자, 이런 목적에서 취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는 실체를 잘 모르는 행위에 대해서 경고나 또는 어떤 제재를 하고 싶은데 뚜렷하진 않은데 일단은 가보자 할 때, 이럴 때 갈기도 해요.